네, 그렇습니다. 방금 전 보신 바와 같이 에어 프리미어 항공권 와이드는 그냥 줄도 안 서고 바로 가서 이렇게 꼭 비즈니스처럼 할 수 있다는 거 참 좋기는 하네. 네, 그렇습니다. 큰 가격 차이는 안 나요. 일반권도 <laughs> 줄은 뭐 거의 안 서서 5분이면 끝납니다. 사실은. 네. 그러면 에어프레미아 항공권 잠시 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에어프레미아 항공권. 우리는 H구역에서 티켓팅을 했고, 프리미어 이코노미는 바로 티켓팅을 할 수 있었고, 이코노미도 사실은 한 10분 정도, 네, 손님들이 많지가 않아 갖고 10분 정도 기다리면 거의 티켓팅을 할 수 있었습니다. 티켓팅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지만 과연 비행기 기내는 어떤지 정말 궁금합니다. 와이드 프리미어는 먼저 탑승이네. 가격 차이는 얼마 안 나는데 대우는 비즈니스급 대우다. <laughs> 그렇습니다. 프리미어 이코노미가 가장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우받을 때는 거의 비즈니스급 대우를 받는다는 점 참 좋네. 네, 그렇습니다. 실내화가 있는 프리미엄 이코노미 처음 봤네. 간격도 진짜 넓고 정말 안락해요. 웬만한 비즈니스 항공보다 더 넓네 진짜. 와, 비즈니스 갈 때 한 번씩 조그만 비행기 타보는데 그거보다 더 좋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싼 가격에 나오면 또 끊는다. 무조건.
새 거라 싸게 나왔어.
그러니까. 야, 이거 안 알려졌을 때 많이 빨리 이용해야 돼. 오, 그냥 다리 받침이 올라와서 기가 막히게 좋네. 하여간 뭐 TV 영상 보는 거는 와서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굳이 알 필요 없습니다. 네, 아주 리프트 그냥 땡겨갖고 보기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자리가 이거는 비즈니스 웬만한 것보다 훨씬 좋아. 정말 좋네. 네, 이륙도 하기 전에 미리 물하고 음료 같은 거를 막 주네요. 아, 참 좋네. 헤드폰도 진짜 고급 헤드폰이에요. 아, 진심 진짜 소리도 잘 들리고 꽉 밀폐되면서 진심 좋다. 목적지까지 4시간 51분? 왜 이렇게 짧냐? 우리는 더 가고 싶다.
기내에서 포크와 나이프, 와, 칼까지 쇠떡이 있는 칼 정말 좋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웬만한 비즈니스급보다 훨씬 더 좋아요.
맛있어. 맛있어.
아, 소고기 비빔밥을 먹었는데 벌써 너무 맛있다고 합니다. 저도 맛 좀 보고 후기 전해드릴게요. 기내에서 먹는 소고기 비빔밥, 여기 비빔밥 맛집이네. 맛집 인정? 이거는 정체가 연어였습니다. 연어.
연어야.
샐러드에 연어까지 들어있고 맛은 안 좋을 수가 없죠. 맛집이네. 방금 전 치즈케이크를 먹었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치즈케이크. 아메리카노 커피 시간입니다. 화장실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겠죠. 센서형. 센서형. 이 형은 형은 아니고 칫솔치약. 와, 진짜 편하다. 네, 그렇습니다. 드디어 우리 역마살 부부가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을 했고 짐을 번개같이 와이드 프리미어는 먼저 나오기 때문에 먼저 찾았습니다. 자, 그럼 후기 한번 얘기해 줘야 되겠죠? 자, 어땠습니까?
일단 좋지 뭐. <laughs>
얼마큼 좋았습니까?
거의 비즈니스급이었어요. 편안하게 잘 왔습니다.
그래요.
영화 2편 때리고
정말. 아, 그렇습니다. 정말로 다른 비즈니스 작은 항공권에 아하, 우리는 다음 비행기를 미리 미리 끊어놨습니다.
맨날 타고 싶다. <laughs> 경유, 경유.
경유행 이코노미로. 일단 프리미어, 와이드 프리미어 항공권 정말 좋았다. 야, 진짜
진짜 좋네요. 새거 비행기여가지고 깨끗하고 넓어요. 다른 프리미엄보다 훨씬 넓어요.
그렇습니다. 자, 잠시 후에 그러면 귀국행 비행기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
귀국행 비행기는 어떤 음식이 나오는지 음식 맛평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22시 45분에 출발하는 에어프레미아항공 Q. 수지 Q는 아니고 Q에서 하고 있습니다.
공항에 오니까 요 두 개 해서 600바트, 한 2만 한 5, 6천 원 정도 됩니다. 아주 비싸요. 네. <laughs> 네. 예전에 여기 줄을 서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기다렸는데 지금은 여권을 갖다 대기만 하면 자동으로 문 열리는 우리나라하고 똑같은 시스템 아시죠? 그걸로 바뀌어갖고 줄이 없이 그냥 바로 통과됐습니다. 이야, 방콕 여기도 한국처럼 진짜 빨라졌어요. 이야, 방콕 공항 이렇게 시간 많이 남으면 이제 어떡하나. 우리는 너무 빨리 통과됐다. 어우, 깜놀이다 깜놀. 아, 네. 그리고 와이드 프리미어 줄이 갑자기 <laughs> 길어져 갖고 뒤에 있던 사람들이 거의 뭐 이코노미랑 비슷해졌던 것도 같아요. 네, 우리는 조금 빨리 와갖고 그래도 바로 통과됐습니다. 네. 가는 항공은 5번째 줄이 맨 뒷좌석이었습니다. 네. 맞아. 쇼다리는 앞이 안 닿는다. 소고기 야채죽. 이건 오믈렛입니다. 내 것 오믈렛. 오믈렛 맛 좋아요. 그렇습니다. 방금 전에 유사톤 호텔 우리 역마살 부부가 왔고요. 계단을 타고 걸어서 올라왔습니다.
좋은데.
밀림에 가득 쌓여갖고 뭐 보이는 게 하나도 없네.
여기는 뭐 view는 없어. 주차장 view. 그래?
예, 앞쪽 view는 수영장이랑 보이고 좋은데 우리는 이런 꼴은 뒷방view를 주냐?
아, 수영장? 어, 그래?
아이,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진다.